반갑습니다. 트위치하는 녹색지 녹지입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오늘 해볼 것은 미드 애쉬입니다.
난 아바로사의 왕좌를 탐하지 않아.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절대!
아군이 당했습니다.
시작은 무난한 라인전이죠.
나는 전쟁의 어머니. 내 맹세를 받은 자는 많지 않지만 내게 맹세를 바친 자는 셀 수도 없지.
야, 넌 뭐야, 꺼져.
냉기를 벗어날 순 없지.
넌 또 뭐야, 너도 꺼져.
프렐요드엔 평화가 도래할 거야. 반드시 그렇게 만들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애쉬로 야스오 따버리죠. 별거 아니죠. 저는 녹지니까요. 리신이 갱을 와서 호응을 해주는데 너는 왜 죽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냉기의 화신을 잠드는 거냐?
처형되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냉기의 화신을
야스오 따위로는 나의 애쉬를 막지 못하지.
학살 중
겨울을 피할 순 없다. 가까이 올 수 없을 걸.
오, 그래도 강하긴 하군요, 야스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똑똑히 봐.
영혼의 혈투를 벌이는데 상대 정글이 방해를 하는군요.
난
하지만 녹지의 센스로 멋있게 살아갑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오, 하지만 혼자 죽진 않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약하다고 오해하지 마. 봐주는 건
하하하 어디 원딜 포지션 바루스를 쳐들고 미드 애쉬한테.
적에게 당했습니다.
원네. 다시 미드로 돌아와서 복수 성공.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하하 에이스 견제가 들어오는군요.
우리 민족을 향한 나의
적에게 당했습니다.
오래 버텼는데 여기까지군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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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해지는
난 이제 시작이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마무리.
냉기의 화신을 상대한 대가는 죽음뿐.
곧 타워 부숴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절대 빗나가지 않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정한 클리오의 정신을 보여주지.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계속 나아가야 해.
현란한 kiting으로
적에게 당했습니다.
집으로 가줍니다.
또 누가 있겠어? 이 몸은 전사여, 냉기의 화신이다.
나 홀로 top을 오지게 밀어줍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공포 속에서 태어났어. 모든 헬마우는 마찬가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하, 이제 넌 나를 이길 수 없단 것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모르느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위기에 처했어.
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 녹바응.